제가 한 말씀 올리기 전에 여기 저희가 행사 쇼츠 라이브 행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지역, 지역에 주민분이 한 분 말씀하시고 싶으신가 본데요. 잠깐만 모셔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 응, 그래.
잠깐 오셔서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. 우리 지역에 우리 어르신 노인분이신데요.
네.
예, 잠깐 올라오셔서 아까 말씀하셨던 거, 예, 올라오세요.
손 잡아드려, 손 잡아. 예, 예. 손, 그렇지, 그렇지.
예, 예, 예.
예, 예.
아니, 우리 그 어르신들은 그 지방에 뭐 봄이면 꽃놀이도 가시고 가을에는 단풍 구경도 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터미널이 없어서 불편한 점 있지 않으세요? 우리 안양엔 터미널이 없는데 어떠세요?
우리한테는 터미널이 있어야죠. 여기 그 어른들한테는 운전도 할지 모르고 차 끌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터미널이 꼭 필요해요. 그 터미널을 내 생전에 쉽게 좀 해주세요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우리 지역의 어르신께서 그 사실 운전을 못하고 교통약자시죠. 우리 어르신들이 꼭 좀 필요한 시설이니까는 이번 쇼츠 행사를 통해서 터미널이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 감사합니다.
예.
예, 네, 감사합니다. 또 여기까지 와서 말씀, 예, 예, 이렇게 생생하게 우리 지역에서 어르신들만 보셔도 이렇게 터미널의 필요성을 말씀하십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제가 그래서 안양 터미널 행정소송에 원고로 참여하게 된 겁니다. 우리 교통약자라는 말씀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. 그 교통약자는 이제 장애인분들도 계시지만은 또 조금 더 생각해 보면은 우리 청소년들, 우리 방금 올라오신 저런 어르신들, 그리고 또 우리가 젊은 사람이라고 해서 다 자가용이 있고 그렇지가 않습니다. 경제적인 이유로 해서도 자가용이 없기 때문에.